앞에 거 두 개 먼저 따로 풀고, 알았지?
네.
그리고 뒤에 거 두 개 따로 풀어서 공통인 걸 구하는 거야.
네.
앞에 거 두 개 하자. 요거 넘어가야 돼요. 2x 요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3x지.
네.
여기 1이 있었지?
네.
요 1이 넘어가면 플러스 1이 되겠지, 그지?
2 네.
요거는 마이너스 x, 여기는 2, 그지?
네.
근데 마이너스 1로 넘겨야 돼, 그지?
네.
그럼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돼.
네.
X가 되고 바뀌는 거야.
네.
마이너스 2, 이렇게.
네.
자, 이제 요건 됐고 얘 해줘. 이제 x가 또 넘어가. 그럼 여기는 2x가 되겠 거야.
네.
마이너스 x니까, 그지?
네.
그리고 1이 넘어가면 얼마가 되겠니?
6이.
6이 되겠지? X는 3이야, 그지?
네.
그러면 얘하고 얘 공통 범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2는 여기 있는데 마이너스 2보다 x가 크거나 같으니까 이쪽에 있는 거지, 그지?
네.
또 3은 여기 있는데 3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돼, 그지?
네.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다 되는 게 아니라, 그지?
네.
마이너스 2보다 크다고 100도 되고 막 1000도 되고 그러는 거 아니고 그 중에서도 3보다 작은 것만 된다 이거지, 그지?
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